수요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이 지나고 3일 동안 어떤 삶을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 각기 다른 모습으로 삶을 살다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수년 또 혹은 수십 년 동안 함께 신앙생활해온 믿음의 우리 지체들이라도 우리는 사실 서로가 지금 어떤 상황과 또 상태에 있는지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한 집안에 사는 가족이라도 잘 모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삶과 상태 속에서 있다 오셨는지 전 잘 모르지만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각기 달랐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부어졌다는 것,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매 순간 기억하면서 살지는 못했다는 것, 이 두 가지는 제가 확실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이 정말로 귀합니다. 끊임없이 부어지는 은혜를 사모함으로 나오셨고, 또 그러나 그 은혜를 매 순간 기억하지는 못하는 내 연약함을 채움받기 위해서 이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이 정말로 귀합니다. 은혜 없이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우리이기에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 여러분 혹시 그 큰 바위 얼굴이라는 이야기를 아십니까? 아주 유명한 단편 소설이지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사람의 얼굴을 닮은 큰 바위가 있었습니다. 또 그 마을에 언젠가 저 큰 바위 얼굴과 꼭 닮은 위대한 인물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 전설이 내려왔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이 어니스트라는 사람인데요. 이 어니스트는 어릴 때부터 날마다 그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면서 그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기를 기다렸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그 큰 바위 얼굴과 닮은 듯해 보이는 사람들이 몇몇 나타났었지만 결국에는 모두 그 위대한 인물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래도 어니스트는 실망하지 않고 날마다 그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면서 위대한 인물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인물은 먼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어니스트 자신이 그 큰 바위 얼굴과 꼭 닮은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날마다 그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면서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는 동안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그 큰 바위 얼굴을 닮아 있었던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는 이와 같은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 1서는 사도 요한이 자기가 사역했던 에베소라는 지역을 위시한 그 주변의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때 당시에 소아시아 성도들은 이단들의 거짓 교훈으로부터 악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이단들은 이미 이 소아시아 교회 밖으로 나갔지만 여전히 그 소아시아 성도들과 소통하면서 또 그들이 남겨놓고 갔던 그 거짓 교훈 자체가 여전히 성도들에게 악한 영향을 미치면서 이 소아시아 교회는 영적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히 이 죄에 대해서 거짓된 교훈을 가르쳤습니다. 이 이단들은 영과 육을 극단적으로 구분했습니다. 영적인 것만이 선하고 육적인 것은 무조건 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 영적인 것을 아는 지식, 영지가 있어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들이 주장하던 영적인 지식은 성경 말씀에 기초한 올바른 교리로서의 지식이 아니라 소위 꿈이나 환상과 같이 초자연적인 신비한 체험을 통해서 얻는 지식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로지 이 영혼의 신비한 체험에만 몰두했고, 그래서 그 영적인 체험 외에는 어떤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영혼의 신비한 체험만 내가 하고 있으면 내 육신이 어떤 삶을 사는지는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율법과 복음의 교훈은 철저하게 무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죄에 대해서 분별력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내 영혼은 본성적으로 선해서 영적인 신비한 체험을, 신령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내 영혼에게 있고, 또 실제로 내 영혼이 그런 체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선하다, 나는 죄가 없다, 내 육신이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은 나에게 전혀 상관이 되지 않는다, 내 육신이 어떤 행동을 해도 그것은 나에게 죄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요한은 이런 거짓 교훈으로부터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이 요한 1서를 썼습니다.
요한은 이 요한 1서에서 에둘러 말하지 않습니다. 직설적으로 그 거짓 교훈을 공격합니다. 요한 1서 1장 8절에서 10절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만일에 누군가가 나는 죄가 없다고 말하면 그것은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고 그의 속에는 진리가 없는 자다. 만일 누군가가 자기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의 죄를 얼마든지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 그런데 만일 누군가가 나는 범죄한 적이 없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고 그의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죄가 없다 말하는 자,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선하다, 나는 범죄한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며 그의 말은 진리가 아니라 거짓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해서 그러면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 사람은, 그의 안에 진리가 있는 사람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고 또 미쁘시고 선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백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했던 요한이 오늘 본문에서는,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과 전혀 반대되는 내용의 말을 합니다. 본문 6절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8절로 9절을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그 안에 거하는 자, 주 안에 거하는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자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자기가 나는 죄가 없다 말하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고 말했고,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 나에게는 죄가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말했던 것과 정반대의 내용입니다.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또 충격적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구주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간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삶에 여전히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행치 않는다, 죄를 행하는 자는 마귀의 자녀다 라고 말합니다. 자연스럽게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란 말인가? 요한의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려면 그가 사용했던 이 문법적인 표현을 생각해야 합니다. 요한은 본문에서 범죄하지 아니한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 라고 말할 때 헬라어로 현재 시상을 사용합니다. 우리말에는 사실 그 의미가 잘 드러나지 않지만 헬라어에서 현재 시상은 조금 특별합니다. 어떤 특정한 시점에 일어났던 그 상태를, 그 모습을, 일시적인 모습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 그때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을 그 상태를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서 요한이 말한 의미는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고 죄를 행하지 않는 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자기의 힘을 쏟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문 9절에서 요한이 말했던 것처럼 그의 안에, 하나님의 자녀의 안에는 하나님이 심으신 씨앗이 있다. 그 하나님이 심으신 거룩한 본성이 있고 그것이 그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언제까지나 죄에 잠식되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록 연약하여 죄를 짓지만 그의 안에 하나님이 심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이 계속해서 그 사람이 그 죄 가운데 잠식되도록 내버려 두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이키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설령 죄를 행하고 죄에 빠지게 되더라도 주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 안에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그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으로 인해서 다시금 그 죄를 행하지 않는 상태로 돌이키고자, 또 그 상태를 내가 계속 유지하고자 계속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요한이 고백했던 것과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지 보라. 도대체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는지 보라는 것입니다. 본문 2절에 계속해서 말합니다. 본문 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가 지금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지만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이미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아직은 완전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그가 나타나시면, 주께서 다시 오시면 그때에 비로소 우리가 그분을 있는 그대로 뵈옵고 그분과 같이 그때에 비로소 완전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지금 하나님의 자녀이나 아직 완전하지 못하여 때때로 넘어지고 죄를 행한다. 그러나 장차 주께서 다시 오시면 그분께서 우리를 완전케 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3절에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3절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죄송합니다. 예, 본문 3절입니다. 주를 향하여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언젠가 오셔서 나를 마침내 완전케 해 주실 그분이 오시는 그 날을 소망하는 자마다 그 날이 올 때까지 온전히 깨끗하신 그분, 그분과 같이 나를 깨끗하게 하여 주실 그분, 홀로 깨끗하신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 날이 올 때까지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언제나 현재로서 끊임없이 깨끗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기에 때때로 넘어져서 죄를 행할 수 있다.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는 소망을 가진다는 겁니다. 언젠가 나를 완전케 해 주실 홀로 온전하신 그분을 바라보면서, 예수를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언제나 현재 진행형으로 그분처럼 나를 깨끗하게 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자가 아니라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는 자라는 겁니다. 결국에 오늘 요한이 하는 말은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으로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가 지금 그분의 자녀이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기에 우리는 얼마든지 죄를 짓는다. 우리를 완전케 하실 그분이 오실 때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비로소 완전케 된다. 하나님은 언젠가 반드시 우리를 완전하게 하실 것이고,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불완전하여 죄를 짓더라도 그것을 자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사 얼마든지 우리를 이 땅에서 깨끗하게 해 주신다. 그러니 우리는 죄가 없다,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라고 거짓말하는 저들의 말에 속지 말고 완전해질 그날까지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를 깨끗게 하고 계속해서 죄를 버리고 계속해서 의를 행해야 한다. 우리 안에 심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소망을 품고 계속해서 죄와 싸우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만약 그게 안 믿어지면 지금 그거부터 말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으시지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여전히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은, 우리를 의롭다 하여 주신 것은 여전히 우리 안에 죄의 가능성이 남아 있으나 의롭다 선포하여 주신 것입니다. 법적인 용어로서, 재판의 용어로서 의롭다 하여 주신 것입니다. 선언하여 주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를 구주로 믿으니 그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다 선포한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이 의롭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안에 죄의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이것을 끊임없이 건드립니다. 잡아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지게 만듭니다. 죄를 짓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이 연약하다는 것을 누가 가장 잘 아실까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 가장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소망을 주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낼 동안에 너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도와줄 이로써 보혜사도 보내주고 언젠가 완전케 될 그를 계속해서 네가 바라보도록 내가 인도한다. 너 안에 거룩한 본성을 심어서. 그러니 너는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라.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라. 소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라. 미쁘시고 의로우사 얼마든지 우리를 의롭게 하여 주시는 그분의 사랑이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합니다. 끝까지 사랑해 주셨던 주의 그 사랑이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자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 예수님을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틈타는 마귀의 간계와 싸울 수 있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그것을 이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기셨던 방법을 생각해 봅니다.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를 기꺼이 내어주셨던, 기꺼이 희생당하시고 찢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던, 사랑으로 악을 이기셨던 방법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한도 결국에 그 사랑을 말합니다. 요한 1서 4장 7절에서 12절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계속 읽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죽음을 이기셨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으니 우리가 이러한 사랑으로 지금 이곳에 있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함이 마땅하도다. 주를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낸다는 것이, 믿음의 싸움을 싸운다는 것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리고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싸우는 방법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주가 모든 것을 우리 앞서 이루어 놓으신 그 주님의 모범을 따라 적극적으로 사랑을 행하는 것이 죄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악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는 이 죄로부터 우리가 소망이신 주를 바라보는 방법이 이것입니다. 주를 사랑하고 주께서 사랑하신 내 형제를 사랑하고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 방법을 행하는 것이 우리가 이기는 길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분을 닮아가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낼 길입니다. 대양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이 있게 하옵소서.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고 예배 열심히 드리고 봉사 열심히 하는데 말 한마디로 형제 자매 넘어뜨리면 그것이 무슨 소용입니까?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리고 헌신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그 일을 우리도 하기 위함 아닙니까? 주께서 왜 이 일을 하셨는데요? 사랑 때문 아닙니까? 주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를 사랑하게 하시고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를 사랑하게 하시고 이 사랑을 인해서 사랑으로서 모든 것을 해나가는 우리 대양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대양의 다음 세대가 그렇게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마지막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습니까? 사랑이 없어진다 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형제를 미워하고 죽음 가운데로 이끄는 일이 일어난다 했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들다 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이 찾아보기 힘들다 했습니다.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게 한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에게 기록하여 들려주셨다면 그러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적극적인 방법입니다. 사랑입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사랑으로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사랑으로 형제를 세우는 모습이 마땅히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누군가 이 예배당에 들어서면 정말로 주께서 주고자 하셨던 그 사랑이 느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구나. 설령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던 자도 성도들의 표정과 언행과 섬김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 여기에 오니 바깥에서 느껴볼 수 없었던 무언가가 느껴지는구나. 아, 여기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무언가가 있구나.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유일한 것. 사실 성경에 대한 지식은 세상도 줄 수 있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빠삭하게 아는 사람들, 우리보다 성경을 더 잘 아는 사람들도 세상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몸된 교회가 줄 수 있는 유일한 것, 여기에서만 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을 주는, 그것을 살아내는 우리 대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진 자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언제나 현재로서 너에게 허락하신 그 삶의 순간 동안에 주가 다시 오실 때까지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고 적극적으로 의를 행하라, 사랑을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듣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